오케이. 그래, 이건 할머니가 나한테 깨라고 하신 거야. 어?
属 性武器で攻撃 す れば アルバトリオ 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です。
보너스 수를 먹여주셨다는 건 이건 할머니가 나한테 깨라고 하신 거야. 아, 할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불굴이 터졌는데 보너스 수까지 있다? 그냥 깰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는 거죠. 아, 이러면 말고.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원, 투, 쓰리, 강, 강, 투, 쓰리, 참, 뭐, 아, 아, 목에 박혔네.
奴を観察すれば有効な属性がわかるはずだ。
텟. 아니, 모른다니까. 그렇게 말해도 몰라, 바보들아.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피하고, 피하고, 으아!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피하고, 피하고, 원, 투, 쓰리. 오른쪽 발이 맞고 싶은 거구나. 아? 아니, 왜 자꾸 이러니? 안 돼, 싫어, 하지 마! 꽝 찍고, 꽝 찍고 이러면 끌어내린 다음 앞발에 상처를 냅시다. 자, 돌, 돌, 다음 돌. 오케이, 앞발. 앞발에 상처 났냐? 났네! 아직 위치가 좋은데 이거 한 번 돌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꽝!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だ。
원, 투, 쓰리. 때리고 참아!
角の破壊は今 しかね え。
뚝배기는 더럽게 잘 터져요, 진짜.
奴の属性制御を乱すな。
角の破壊を確認。
투, 쓰리, 태클.
一時的に攻囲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아, 피하고 꽈직. 강모아 이 단. 오케이. 자, 이제 또 내려와 주시겠죠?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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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원. 피하고. 아.
빵 찍고 빵 찍고. 진짜 대검은 딜보다 억제가 먼저니까 참 진짜 이렇게 둘, 셋. 앞발을 우선으로 때려야 되겠다. 안 된다 이게. 핫, 핫, 원. 억제 돼 주세요 좀. 둘, 셋. One, 태클. One, two, three. 딱! One, two, 태클. 피하고 뒤로 가서 힐하고 돌 줍시다. 어차피 지가 일로 오겠지. 역시. 피하고 꽈직 꽈직 꽈직. 염려선 얼음을 다 터뜨렸고 컷. 차. One, two. 오케이. 앞발을 찢읍시다. 어이. 앞발이 그나마 억제치, 억제 누적이 잘 들어가. One, two. 억제가 돼주셔야 되는데요, 저기요. One, two. 꽈직, 꽈직, 꽈직. 저기요, 억제가 돼주셔야 되는데. 셋, 차. 억제가 돼주셔야 되는데. One, two, three. 억제가 돼주셔야 되는데요. 예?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順調です。
오케이. 상처인 앞발이 더 잘, 데미지가 잘 들어가겠지? 둘, one, two, three. 비슷, 비슷하게 들어가네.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오케이. 진짜 직전에 억제했다. 개빡세네. 개빡세네 진짜. 오케이. 적기도 죽지, 죽기 직전에 먹었네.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
One, two. 피하고 다시 one, two, three. 꽉! 꽉!
탓. 아. 아, 두 번째에 걸쳐야 되는데. 꽈직, 꽈직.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와. One, two, three. 됐지. 오케이, 상처. 이러면 속성치 축적이 잘 되겠지. 피하고, 꽈직, 꽈직. 안녕! 안녕! 이렇게 참모 한 대 박아놓으면 일 차 속성치 누적시키기 쉽겠지? 피하고, 돌이 없어졌네. One, two, three. 아야. 때리고, 리치가 안 되네. 피하고, 일 차. 아야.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부동이 켜졌네. 꽈직, 꽈직, 꽈직. One, two, three. 그냥 쌩까.
アルバトリオン の属性が変化。
Two, three. 으이, 자. One, two, three. 슬슬 억제 좀 대주시면 안 됩니까? 내가 얼마나 열심히 때렸는데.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属性順調です。
라고 하자마자 억제가 돼주시네. One, two, three. 이건 참모맥이 안 될 수 없지! 자, 그리고 머리 상처 피하고, 스톨 피하고, one, two, 뚝배기, one, two, 태클, one, two, three, 뚝배기, 참모, 아! 뚝배기 넘어가 버렸네. 뚝배기, one, two, three, 뚝배기. 다음 자, 다음, 다음 뭡니까? 셋, 부동, 아니, 활공, 고전자, 뛰어놓고 내려오면 때려!
布の破壊を確認。
오케이.
一時的に氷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내려오시고, one, 사, 태클, one, two, three, 조전네! 이건 안 먹히지? 으아! 새끼 봐라! 사람으로 다트 놀래 하려고 그러네. Two, one, one, two, three. 내려오면 참모아백이 맞는다! 핫. 일단 킬을 합시다. 다음. 핫. 피하고 꽝! One, two, three. 뚝배기 내려오고, 일단 지금은 뚝배기 상태도 괜찮죠. 다음, 자, 불활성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만 억제를 제대로 시켜주면 돼요. 들어가. One, two, 당기고 one, two, three. 이걸 참화를 거저로 준다고? 꽈지가 기절이네? 조졌네? 어, 근데 술에 한 번도 안 탔네? 개꿀이네? 이제야 불굴리 스택이 터진다고? 정말 좋은데? 정말 좋은데? 방금 판이 진짜 선방했구나.
強力な攻撃が来るぞ。
One, two, Three.
回復の準備をしろ。
자, heal. 먹으라고! 아씨. 세상에. 이걸 이렇게 어이없이 이수를 탄다고? 리얼요?
属性武器の 攻撃でアルバトリオンの
이걸 이렇게 어이없이 이수를 탄다고? 개슬프네, 진짜. 아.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팟! 베어 넘기고 들어갔어? 가능하냐? 킬하고 one, two 때리고 팟, 팟 때리고 one, two, 차. 다시 꽈직 꽈직 앞발 앞발 피하고. 아, 위치가 위치가 안 좋네. One, two, three. 아, one, two, three. 자, 다음 피하고 피하고 팟, 팟, one, 팟, one, two, three. 자, 태클. One, two, three. 앞발 앞발 팟, 태클. One, two, 짠. 피하고 때리고. 아, 맞았네. 꽈직 꽈직 꽈직. 어, 해골이 떴죠? 이러면 그냥 머리 때릴까? 태클. One, two, three. 자, 간다! 피하고 한 방에 풀피까지 회복. 넘나 기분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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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그리고 지금 아, 맞다 맞다. 술이 하나도 안 남았지? 와, 찍고 때리고 퇴, 아, 아, 저 기름이 궤적을 따라 남는 게 아니라 그냥 남는 데만 남는구나. 피해. 잘했어. 그리고 내려오면 한 대 때려. 아, 피해. 핫, 셋, One, two, three. 참모아 들어간다 이 자식아. One, two, three. 앞발 꽈지. One, two, three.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順調です。
억제. 오케이. 이제 살 수 있죠. 둘, one, two, three. 자, 들어간다! 아가리 벌려! One, two, three. 뚝배기 피하고, 아야. 아, 피하고, 아야. 자, 피하고, heal. 피하고, 피하고, 챗, 챗. One, two. 오케이! 아, 오늘 하루에 두 무기 끝나는구나. Nice. 좋았어. 정말 좋아. 그래. 제 실력으로는 하루에 두 무기를 끝내는 걸로 충분히 만족이 돼요. 만족이 됩니다. 정말 좋아. 그리고 일단 대검이 육질이, 근접은 육질이 좋아서 딜도 나름 잘 나와가지고 시간도 지금 차에 활, 대검 이렇게 세 개 했는데 제일 적게 나왔죠? 이십 분을 안 넘었어요. 정말 좋다. 역시 킹간 먹음. 왜 우치야? 축하해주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에이, 껄루가. 아, 맞다. 이런 것도 좀 해줘야지. 오케이. 일단 clear. 왜 우치야? 응?